네, 반갑습니다. 경자입니다. 오늘은 미국을 대표하는 지수죠. S&P 500 지수보다 조금 더 나은 성과를 보여주는 종목들, 특히 월배당 ETF들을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을 대표하는 종목 500개로 구성이 된 S&P 500 지수는 최근 20년간 약 370% 정도 상승했는데요. 그래서 나스닥 지수보다는 상승률이 낮지만 그래도 최근에 조금 느끼시겠지만 하락장에서는 나스닥보다 방어 능력이 조금 더 뛰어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밸런스를 갖춘 지수라고 생각이 되고, 미국 대표 지수를 투자를 한다면 S&P 500 지수를 추종하는 종목을 선택하는 게 저는 무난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S&P 500을 추종하는 종목들은 식사로 치면 국밥 같은 종목이기 때문에 안정적인 투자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국밥이 든든하더라도 매일 먹으면 정말 지겹잖아요. 그래서 뭔가 인스턴트 맛이 가득한 라면 같은 종목들도 섞어서 투자를 하다 보면 조금 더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재미가 있거든요. 그러므로 오늘은 라면 역할을 할 수 있는 종목들을 몇 개를 말씀을 드릴 텐데, 오늘 말씀드리는 종목들은 단기 성과가 S&P 500보다 더 좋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소개를 드리고 있지만 단기적으로 성과가 더 좋았다 하더라도 굳이 S&P 500이라는 국밥을 정리하고 라면 같은 종목들로 전부 갈아탈 필요는 없다는 점을 미리 말씀을 드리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달 배당금을 지급하는 월배당 종목 중에서도 S&P 500 지수를 추종하는 상품들도 있거든요. 그 중에서 대표적인 상품이 솔 미국 S&P 500인데 이 종목은 6개월 동안 9% 수익이 나오고 있고, 그리고 최근 1년간 25.8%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먼저 최근 6개월 동안 S&P 500보다 더 나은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종목들은 어떤 종목이 있었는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보시는 종목들은 모두 미국에 투자를 하는 종목들입니다. 최근 6개월 동안 S&P 500을 아웃퍼폼, 즉 더 나은 성과를 보여주는 종목들인데, 타이거 글로벌 비만 치료제 탑2 플러스라는 종목이 6개월간 16.2% 상승하면서 가장 성과가 좋았고요. 그리고 미국 배당주들과 리츠에 투자하는 종목들도 S&P 500보다 더 나은 성과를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이 종목들 중에서 상위 두 종목은 어떤 상품들인지 간단하게 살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먼저 체크를 해볼 종목은 타이거 글로벌 비만 치료제 탑2 플러스입니다. 전 세계 비만 치료제 시장을 선도하고 있는 일라이 릴리 그리고 노보 노디스크 이 두 종목에 집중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는 상품이고요. 이 두 종목이 투자 비중 거의 50%를 차지하고 있고, 나머지도 보면 머크나 아스트라제네카 등 글로벌 제약사 중심으로 담고 있는 상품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성과가 좋았던 종목은 코세프 미국 방어 배당 성장 나스닥이라는 종목인데요. 코카콜라나 P&G, 필립 모리스 등 미국에서 배당금을 꾸준하게 늘려주는 배당 성장주 60종목을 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투자를 하고 계시는 미국 배당 다우존스와 약간 성격이 비슷하다고도 볼 수가 있고, 그리고 가장 많은 비중으로 투자되고 있는 코카콜라도 투자 비중이 2.6% 밖에 되지 않으니까요. 60개 종목의 투자 비중이 크지 않게 골고루 담고 있다는 것도 이 종목의 특징이라고 생각됩니다. 자, 그리고 두 종목의 분배율을 정리를 해보면 두 종목은 모두 월말 기준으로 분배하는 상품들입니다. 타이거 글로벌 비만 치료제는 지금까지 매달 15원 정도를 분배를 해주고 있고 연 분배율은 1.5%로 예상되고요. 그리고 코세프 미국 방어 배당 성장 이 종목은 지난달부터 월 배당으로 분배 방식을 전환을 했기 때문에 향후에 분배금을 어느 정도 줄지 아직은 예상하기가 쉽지 않은데요. 일단 저번 달에 25원 분배를 했으니까 저번 달 기준으로 보면 연 분배율이 2% 정도 되는 상품입니다. 그래서 두 종목은 매달 분배금을 주는 월 배당 상품이지만 분배금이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요. 분배금은 그냥 보너스라고 생각을 하시고 투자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한국 시장에 투자를 하는 종목들 중에서 6개월 동안 S&P 500보다 성과가 더 좋았던 종목들을 정리를 해보았는데요. 화면 보시는 7종목은 6개월 투자 수익률이 S&P 500을 아웃퍼폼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상위 두 종목인 플러스 고배당주 그리고 타이거은행 고배당 플러스 탑10이라는 상품을 조금 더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종목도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기 때문에 아마 구독자분들 친숙하신 상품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먼저 플러스 고배당주부터 보면 국내의 고배당주들을 담고 있는 종목 중에서도 대표할 만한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는 상품이거든요. 총 30개 종목에 투자를 하는데 우리 금융지주나 KTNG처럼 배당금을 많이 지급하는 고배당주들 중심으로 담고 있고, 그리고 30개 종목에 투자를 하다 보니까 개별 종목의 투자 비중이 많아봐야 5% 정도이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금융 종목들이 조금 많이 담겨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밸런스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들은 고려를 해볼 만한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타이거은행 고배당 플러스 탑10은 총 10종목을 투자를 하는 상품이고요. 대부분 은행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신한지주부터 KB금융까지 5개 종목의 투자 비중이 약 15% 정도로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고요. 삼성그룹 보험주 두 종목도 약 5% 비중으로 담고 있는 상품입니다. 두 종목은 매달 말일을 기준으로 분배하는 상품인데요. 그래서 매달 초에 분배금을 받을 수가 있고, 플러스 고배당주는 매달 평균 63원씩 분배를 하고 있으니까 연간 분배율이 4.9%로 예상되고요. 타이거은행은 매달 평균 61원씩 분배를 하고 있고 연간 분배율은 5.2% 정도로 예상되는 상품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최근 6개월 동안 S&P 500 지수보다 성과가 더 좋았던 종목 4종목을 소개를 드렸는데요. 마지막으로 수수료를 체크를 해보면 타이거 글로벌 비만 치료제는 0.72% 수수료가 적용되고 있었거든요. 수수료가 다소 높지 않나 생각이 되고, 그리고 코세프 미국 방어 배당 성장 이 종목은 기본 수수료가 0.4%이거든요. 하지만 기타 수수료가 엄청납니다. 그래서 실제 보수가 1.2% 정도로 적용이 되고 있는데 최근 성과가 좋았지만 그래도 수수료가 너무 과도한 편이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국내 상품 두 종목은 0.3% 정도의 수수료가 적용되는 상품들입니다. 자, 그러면 6개월은 여기까지 보고 이제 1년을 살펴볼 텐데요. 공교롭게도 최근 1년간 S&P 500보다 성과가 더 뛰어났던 월배당 종목들은 없었거든요. 미국 시장에 투자하는 월배당 종목들이 최근에 많이 출시가 되고 있지만 아직까지 상장한 지 1년 미만인 종목들이 많다는 것도 하나의 이유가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므로 미국 시장에 투자를 하는 월배당 종목 중에서는 S&P 500을 추종하는 종목이 최근 1년간 성과가 가장 좋았다, 이렇게 정리를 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다만 한국 시장에 투자하는 종목들은 성과가 더 좋았던 종목들이 있었는데요. 화면 보시는 네 종목은 최근 1년간 S&P 500 지수를 아웃퍼폼하는 성과를 보여주었거든요. 그 중에서도 코덱스 은행은 지난 1년간 수익률이 44.7%로 정말 대단한 성과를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던 플러스 고배당주도 43.5%로 최근 1년간 성과도 아주 좋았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저번 달부터 월배당을 시작한 코세프 고배당인데요. 세 종목 중에서 플러스 고배당주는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으니까 이번에는 코덱스 은행과 코세프 고배당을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최근 1년간 성과가 좋았던 코덱스 은행부터 살펴보면 이 종목은 국내 은행 10개 종목을 투자하는 상품이거든요. 10종목이 모두 은행으로만 구성되어 있다는 특징이 있고, 그 중에서도 KB, 신한, 하나금융지주는 투자 비중이 20%가 넘어가니까요. 우리 금융지주까지 합쳐서 4대 금융지주를 약 80% 비율로 집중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다는 점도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말씀드릴 종목은 코세프 고배당인데요. 이 종목은 국내 고배당주 20종목을 담고 있는데 우리금융지주나 JB금융지주처럼 금융주들이 많이 담겨 있고 KTNG나 SK텔레콤 같은 배당금을 많이 주는 기업들도 담겨 있습니다. 그런데 투자 비중 1위가 현대엘리베이터더라고요. 저도 고배당주 투자를 꽤 오랜 시간 해오고 있지만 생소하게 느껴지는 종목이라서 조금 찾아보았습니다. 현대엘리베이터는 22년까지는 배당금이 그렇게 많지 않았지만 작년에 4,000원을 배당을 하고 배당금이 갑자기 늘어납니다. 그리고 올해도 중간 배당금으로 1,500원을 지급을 했으니까 올해도 작년과 비슷한 수준으로 배당금을 지급할 가능성은 어느 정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작년 배당금 기준으로 배당률이 9.5%인데요. 정말 올해도 배당금을 이렇게 4,000원 준다면 현재 국내 고배당주 중에서는 배당률이 top tier 수준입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크게 담고 있는 것 같은데, 그래도 작년에 배당금을 크게 늘리기는 했지만 아직까지 현대엘리베이터가 고배당주로 검증된 종목은 아니니까요. 개인적으로는 큰 비중으로 투자를 하는 게 약간 애매한 것 같기도 합니다. 여하튼 두 종목은 최근에 월배당을 시작했다 보니까 향후 분배금이 계속 비슷하게 지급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일단 코덱스은행은 매달 30원씩 분배를 하고 있고 연간 분배율은 4.2%로 예상되고요. 그리고 코세프 고배당은 지난달에 60원을 분배를 했고 연 분배율은 6.7% 정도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수수료를 체크를 해보면 코덱스 은행은 0.33%가 적용이 되고 있고 코세프 고배당은 0.52%가 적용되고 있었는데요. 코세프 고배당 상품은 비슷한 유형의 상품 대비해서 수수료가 약간 더 높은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준비한 내용을 대부분 말씀을 드렸는데요. 마지막으로 오늘 소개드렸던 종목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보았는데 서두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S&P 500 지수는 국밥이라고 생각을 하니까요. 포트폴리오 내에서도 비중을 크게 투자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라면처럼 곁들여 볼 종목으로 3개를 데리고 와보았는데 첫 번째는 플러스 고배당주입니다. 분명 한국보다 미국에서 장투를 하는 게 훨씬 유리하지만 그래도 한국도 요즘에 value-up 프로그램 영향으로 다른 종목들과 다르게 고배당주들은 자리를 찾아가는 종목들이 늘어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국내 투자를 하는 종목이지만 플러스 고배당주를 하나 포함을 시켜보았고요. 그리고 혹시나 경기 침체가 오더라도 바이오 쪽은 영향이 그나마 조금 적으니까요. 글로벌 제약사들을 담고 있는 타이거 글로벌 비만 치료제도 괜찮아 보이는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를 드리지는 않았지만 애플이나 마이크로소프트 등 미국 빅 테크 종목들을 담고 있는 타이거 미국 테크 탑10도 괜찮다고 생각을 하니까요. 이런 포트폴리오도 투자하시는데 한번 참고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남은 한 해도 좋은 투자 이어나가시고요. 오늘은 여기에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